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3장 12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3장 12절에서 19절. 12절, 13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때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리시는데 내가 내 뒤에서 크게 울리는 소리를 들으니 찬송할지어다. 여호와의 영광이 그의 처소로부터 나오는도다 하니 이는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부딪히는 소리와 생물 곁의 바퀴 소리라. 크게 울리는 소리더라. 자, 이제 에스겔이 하나님께 말씀 사역의 사명을 이제 받게 되는 장면이었는데요. 이 두루마리, 그러니까 이 애가와 애굽과 재앙의 두루마리를 이제 먹고 그대로 전하라는 사명을 받았지 않습니까? 자, 사명을 받을 때에 그가 이제 큰 소리를 이제 듣게 되었습니다. 주의 성령께서 그를 다시 이제 이 그 천상의 모습을 볼 수 있도록 끌어올리셨을 때 엄청나게 큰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자, 그 큰 소리의 내용은요, 자, 이런 고백이었는데요. 찬송할지어다 주의 영광이 그의 처소로부터 나오는도다. 여러분, 지금 사실 이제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행동은 영광입니다. 여러분, 구원만 영광이 아니라 심판도 영광입니다. 그리고 이 지금 심판을 위해서 나오시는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이제 처소에서 나오시는 그 영광에 대해서 찬송할지어다라고 외치는 소리였고요. 이 소리와 함께 13절에 보니까 또 소리가 있었는데요. 천 생물들의 날개 부딪히는 소리, 그러니까 이 그룹들이 그 날때에 날개 소리가 많은 물소리처럼 들린다는 표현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 날개들이 지금 움직이는 소리가 아주 큰 굉음과 같이, 마치 비행기가 출발할 때 굉음이 나는 것처럼 이들이 이 여호와의 심판을 전하기 위해서, 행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움직이는 소리가, 날개 소리가 거대하게 들렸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생물 곁에 바퀴의 소리가 크게 울렸다 또 이야기합니다. 우리 앞에서 본 바대로 여호와의 보좌는 고정식이 아니라 밑에 바퀴가 달려 있습니다. 불병거 바퀴가 달려 있습니다. 이 바퀴가 신속하게 움직이며 하나님의 뜻을 시행하는데요. 자, 이처럼 이제 보좌에서 나와서 재앙을 시행하시기 위해서 이제 말씀 사역자인 에스겔에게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께서 직접 당신의 보좌가 움직이고 보좌를 수종드는 호위하는 그룹들이 움직임일 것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천상의 생물들이 찬송할지어다 여호와의 영광이 그의 처소로부터 나오는도다. 이제 그 일하시기 위해서 행하시기 위해서 나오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일하십니다. 하나님 심판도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말씀드렸죠. 또 하나님 일하실 때는요, 신속하게 또 두렵게 일하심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14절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 읽겠습니다. 주의 영이 나를 들러 올려 데리고 가시는데 내가 근심하고 분한 마음으로 가니 주의 권능이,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시키시더라. 지난주일도 나누었지만 에스겔서에 성령에 대한 묘사가 가장 많습니다. 여기도 보니까요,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 데려가시는데 라고 이야기하면서 다시 한번 주의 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시키더라. 이 역시 에스겔을 감동시키는 여호와의 권능은 성령을 이야기하죠. 주의 권능이 감동시켰다 했는데요, 어떤 마음을 품고 있을 때 그를 감동시켰는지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근심하는 마음이고요, 하나는 분한 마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은 우리와 보조를 맞추면서 일하십니다. 일방적으로 일하시지 않고 여러분들 주권자이시지만 우리와 이 비율이 맞게 일하십니다. 그 성령께서 충만하실 수 있도록, 강하게 감동하실 수 있도록 만든 마음이 근심하는 마음과 분한 마음인데요. 자, 에스겔에게 있는 근심하는 마음은 무엇이며 분한 마음은 무엇이었을까요? 근심하는 마음이란 에스겔이 백성들의 죄에 대해서 염려하고 근심하고 아파하고 탄식하는 그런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또한 분한 마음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염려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미혹하는 죄에 대해서 분한 마음, 이렇게 그 심판하는 마음, 이렇게 그 대적하는 마음, 이런 것도 동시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사람을 볼 때 이 선지자가 근심하는 마음 없이 하나님 말씀 전하는 거, 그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나 근심만 하면서 탄식만 하면서 안타까움만 하면서 전하면 큰일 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일은요, 절대로 그냥 인간의 어떤 뭐 정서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대적이 있고요, 악한 영의 영향력이 있습니다. 그것에 미혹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는요, 대적하고 이것에 대해서는 분이 여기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에 섰을 때에 한편으로는요, 우셨습니다. 백성들도 그랬습니다. 저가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보라, 이럴 정도로 여러분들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통분히 여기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통분히 여기셨다는 것은 분노하셨다는 뜻인데요. 무엇에 대해서 분노했습니까? 죄가 있을 때에 죄를 빌미삼아 들어와서 사망으로 영혼들을 파괴하고 영혼들을 멸망시키는 사단의 역사에 대해서 통분히 여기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태를 정확하게 꿰뚫어 보는 것입니다. 영혼은 불쌍히 여겨야 되고요, 영혼의 죄를 빌미잡아 들어와서 영혼을 미혹하는 사단에 대해서는 분히 여기는 것이 바른 에스겔의 선지자의 모습이고 또 바른 목자의 마음이고, 자신의 문제를 바라볼 때에도 여러분 바른 분별력이 되는 것입니다. 이때 성령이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자, 우리 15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내가 텔아빕에 이르러 그 사로잡힌 백성 곧 그발 강가에 거주하는 자에게 나아가 그 중에서 두려워 떨며 7일을 지내니라. 자, 이제 하나님의 보좌를 배웠고 하나님께서 이제 주시는 두루마리 책, 그러니까 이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두루마리 책을 먹고 이제 내가 하는 말로 백성들 가운데 전하라 하는 선지자의 사명을 받은 그가 다시 그가 워낙에 있던 처소로 오게 되었을 때 여기 보니까 두려워 떨며 7일을 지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7일 동안 침묵하며 단지 두려워 떨기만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주셨어, 하나님께서 무슨 마음을 주셨어, 하나님이 좋은 멋진 아이디어를 주셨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목회자 혹은 신자들을 꽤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신이 나서 막 이야기하고 떠들고 막 이렇게 이제 구상을 펼치고 이런 경우 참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근데요, 진짜 하나님 말씀하시면 나타나는 증세가 여기 구약의 에스겔뿐 아니라 다니엘도 마찬가지고요. 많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받았을 때 나타나는 증상은 두려워 떨며 침묵하는 시간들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나로부터 나온 생각이면 떠들겠지만 초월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생각이면요, 너무 크고 두렵기 때문에 침묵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그는 7일 동안 두려워 떨며 침묵하고 있었는데요. 자, 우리 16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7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여러분, 7일의 침묵은 또 에스겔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에스겔이 30살 때 이제 환상을 보았잖아요. 30살은 에스겔이 제사장 출신이라고 했습니다. 지금은 포로잡혀 왔으니 제사장이 뭐 의미가 없죠. 그런데 30살은 제사장이 임직하는 나이입니다. 임직의 기름 부음을 받으면 7일 동안 성결례를 행합니다. 하나님께서 장소는 정말 다른 곳에 있지만 그곳에 임하셔서 임직을 시켜주셨고요. 그리고 7일 동안 성결케 되어지는 시간을 가지게 하신 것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또 여호와의 그 말씀이 그에게 임하셨는데요. 자, 이제 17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17절 읽겠습니다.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자, 위임이 끝났습니다. 7일이 끝났습니다. 다시 그에게 이제 말씀하십니다. 그의 정체성에 대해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그의 사명이 파수꾼임을 명백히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파수꾼이 무엇입니까? 성의 가장 높은 곳에서 성 밖을 감시해서 위험한 일이 있는지 살펴서는 성 안에 있는 백성에게 경고하는 역할이 파수꾼 아닙니까? 이것처럼 이 하나님의 이제 마음을 알아서 백성들에게 알리고 밖에 있는 위협을 알아서 백성들에게 경고하는 일이 파수꾼이겠죠. 근데 파수꾼으로서 해야 되는 일은 여기 보니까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파수꾼의 역할을 제일 잘할 수 있는 것은요, 내 생각, 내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이고, 왜냐하면 하나님이 가장 정확하게 보고 계시잖아요. 우리는 눈이 있다는 것은 판단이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도 나름 판단합니다. 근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판단이 여러분의 생각을 주장하게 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신앙은 무엇입니까? 판단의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들리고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를 판단하게 하는 것, 그것이 특별히 영적 리더가 되어지고 파수꾼이 되어질 때 자꾸 중요해지는 것입니다. 내 입의 말을 듣고, 그리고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하나님께서 하시려고 하시는 말씀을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행해서 감당하는 것, 그것이 선지자의 사명이고 파수꾼의 사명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선지자의 그 책임이 얼마나 큰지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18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여러분, 영적 지도자에게는 사실은 큰 의무가 주어져 있습니다. 엄청난 책무가 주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악인에게 대해서 너는 꼭 죽으리라고 말씀하게 하셨으면 이 말 가지고 깨우치고 이 말 가지고 그대로 대언해서 그가 악한 길에서 떠나서 생명을 찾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할 사명이 그에게 있습니다. 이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면, 다시 말하면 깨우치는 일, 그대로 이루는 일을 감당하지 못하면 그 핏값을 선지자의 손에서 찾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이 있을 때, 또 하나님께서 잘못에 대해서 책망하라 하실 때 자기 위신 때문에, 또 자기 감정 때문에, 자기 불편함 때문에 침묵한다고 하면 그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막중한 핏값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는요, 하나님의 말씀 전달자는 내 감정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 이익이나 손해가 중요한 것 아니고요, 내 어색함이나 불편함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맞으면 그대로 이렇게 대언해서 그대로 깨우치는 것이 중요함을 명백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나 19절 보시면요, 읽겠습니다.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자, 그런데 선지자가 여러분 어디까지가 책임이냐고 하면 제가 볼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대언하는 것입니다. 물론 대언할 때에 마음가짐이 중요하죠. 오늘 위에 나온 표현으로 보면 근심하는 마음과 분이 여기는 마음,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어야 됩니다. 일단 선지자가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지 못해서 심판을 신나서 외치거나 아무 사랑하는 마음 없이 외친다고 하면 그것은 아니죠. 근심하는 마음도 있어야 하고요. 또 죄에 대해서 분이 여기는 마음도 있어야 되는데 이 마음 가지고 말씀 그대로 전하면은 결과는 그에게 책임이 없습니다. 결과는 하나님께 있을 뿐만 아니라 특별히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않으면 그는 심판받아 죽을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이 선지자는 책무를 다 감당했다고 인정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하나님의 선지자는 오늘 본문에 여러 번 나왔는데 성령에 의해서 이끌림 받아야 합니다. 성령의 감동이 있어야 하고 주의 영의 이끌림을 받아야 합니다. 또 주님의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근심하는 마음과 분한 마음이 균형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또 주의 일에 보내시는 일에 수종들되 그룹 천사들처럼 신속히 나르는 이 거대한 날개 소리, 그리고 불병거 바퀴처럼 그 신속히 행하는 이런 그 순종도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파수꾼의 신분을 잊지 아니하고 파수꾼으로서 그대로 전하고 깨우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이 말씀 대언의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러할 때에 살릴 자를 살리시고요, 돌이킬 자를 돌이키시되 멸망할 자를 멸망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선명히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사용받는 사람 되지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는 사람 되지 않도록 저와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자신을 살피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에스겔을 세우셔서 파수꾼으로 세우시는 하나님, 오늘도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 저희를 파수꾼으로 세우기 원하심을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에스겔이 주의 영에 이끌림 받고 에스겔이 주의 권능에 감동되었던 것처럼 오늘도 주의 성령을 사모하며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에스겔이 들었던 찬송할지어다 여호와의 영광이 그의 처소로부터 나오는도다. 하나님, 지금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니 최후 심판을 위해서, 최후 구원을 위해서 움직이는 영광의 시간임을 고백합니다. 이때 하늘의 그룹들이 주의 보좌의 불병과 바퀴가 큰 소리를 내며 움직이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의 파수꾼으로 세움받은 저희들도 신속하게 하나님 움직이며 수종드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영혼을 향한 근심과 죄와 미혹하는 악한 영을 향한 통분히 여기는 마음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며, 그러나 이 일을 행하기에 우리 자신으로는 감당할 수 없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권능의 말씀 앞에서 두려워 떨며 침묵하는 마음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파수꾼으로 세움받았사오니 하나님의 입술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대신하여 백성들을 깨우치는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위신 때문에, 내 감정 때문에, 내 편의 때문에 하나님 말씀 대언하는 일 게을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결과는 주께 있사오나 하나님 순종하는지 여부는, 주의 마음 가지는지 여부는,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지 여부는 하나님 엄밀하고 또 두렵게 심판하실 것이오니 하나님 철저히 감당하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코로나가 또 좀 확산되면서 여러 가지 염려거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조심하고 또 해야 되지만 최선을 다해서 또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서 잠시 회복시켜 주신 이 예배 때에 우리가 영육간에 더 충만해지고 강건해서 어떤 때라도 또 우리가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지는 자가 아니라 영혼을 구하는 믿음을 가진 자로 세워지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또 견고하게 서야 합니다. 우리 마스크 다 하시고 또 오늘 금요부흥 집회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제 금요부흥 집회 참석 챌린지도 있는데요. 또 함께 오셔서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성령 충만을 위해서 또 이번 주일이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정말 기도가 많이 필요합니다.